앞으로 이더리움 이렇게 흘러갑니다. 올해 남은 사 개월 상승과 폭락이 동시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타임라인 놓치시게 된다면 뒤늦게 따라잡을 기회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기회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크립토의 타점왕 트레이더 비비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향후 사 개월간 이더리움의 상승과 하락 시나리오를 제가 시간 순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신고점 이후에 찾아올 수 있는 대폭락 가능성까지 대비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두시고 한번 눌렀다가 마음에 안 드신다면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전략만큼은 이 연말까지의 모든 타이밍들을 한번 짚어드릴 거라 아마 누르길 잘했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지난 과거 흐름 살펴보고 넘어가야겠죠. 어제 씨피아이 발표 결과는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이었고 이는 예상치 이 점 팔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덕분에 시장은 금리 인하 가능성에 다시 불이 붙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모두 사상 최고치를 재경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더리움도 이러한 글로벌 증시 흐름에 동조하게 되면서 저희들에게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제가 어제 분명하게 말씀드렸죠. 현재 이더리움은 박스권 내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고점은 계속 상승하고 있고 저점은 계속 그 자리를 지켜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흐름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선을 확실하게 잡고 이 기준선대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상승을 위해서는 우선 최종적으로 이십일 년도 고점 이 부분을 몸통으로 돌파해낸 뒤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움직여줘야 된다라고 강조드렸는데 정확하게 이 구간 돌파하자마자 지지 성공하면서 채널 상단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었죠. 어제 제가 말씀드린 전략들 따라오신 분들께서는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전략이었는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시죠. 자, 이더리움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이십일 년도 고점 부근 사천삼백칠십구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이곳에서 지지까지 받는 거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피보나치의 영 점 칠팔육, 사천사백사십삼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 이 차 목표가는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하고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 차트 상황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자, 우선 보시면 어제 오후 열한 시경 씨피아이 발표가 있은 이후에 곧바로 긴 양봉 캔들 등장해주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주황 색깔 채널 부근을 강하게 뚫고 올라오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이후에 이 에프브이지 상단선 부근에서 저항을 맞게 되면서 이 주황 색깔 상승 채널과 에프브이지 상단선 사이에서 치열한 가격 싸움이 벌어지게 되었는데요. 자, 그런데 밤 열한 시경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주황 색깔 추세선, 이 부분에서 완벽하게 지지받는 모습 확인되자마자 곧바로 소통방 통해서 진입신호 안내 도와드리면서 저 역시도 실시간 모니터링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안정적으로 매수세 받쳐주면서 제가 잡아드렸던 일 차 목표가 구간 어디였죠? 사천사백사십삼 달러 부근이었죠. 이 부분까지 안정적으로 상승 이뤄주었고 바로 소통방 통해서 절반 매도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오십 퍼센트 먼저 수익 실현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후의 흐름 함께 보시면은 네 시간봉 기준으로 형성된 이 에프브이지 하단선 부분에서 잠깐 저항을 맞는 듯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하단부를 뚫고 올라가기 시작했고, 제가 원래는 이 차 목표가로 이 초록색깔 상승 추세선 여기까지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때 당시에 캔들 보시면은 지금 캔들이 십오 분봉 기준 캔들임에도 불구하고 강한 매수세 치고 올라오면서 한 번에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곳에서 매도 신호 안내드리지 않고 이 장대양봉 캔들이 마감되자마자 오늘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에 전략 매도 신호 안내드리면서 저희가 진입했던 비중의 백 퍼센트 모두 수익 실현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어제 하루 동안 현물 기준 약 오 퍼센트의 수익률 기록할 수 있었고, 특히나 어제 씨피아이라는 중요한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새벽까지 리딩을 진행하였는데 이 진행했던 리딩 시간이 아깝지 않은 만큼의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어서 저 또한 너무 기쁜 하루였습니다. 자, 우선 수익 가져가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크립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인 흐름으로 들어와서 오늘은 저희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일 차적으로는 자금순환 구조를 조금 더 깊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비트코인과 디커플링 움직임을 보이게 되면서 이 전례 없는 대상승을 이뤄주고 있죠. 여기에는 숨겨진 진실들이 좀 숨어 있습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금리 인하 발표가 나기 전에 이더리움이 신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금리 인하가 확실시 된다라고 하면은 신고점 그 이상 역대 최고가도 달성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우선 저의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이번 주 안으로 이더리움이 신고점을 달성하고 한 번의 조정쯤은 찾아올 수 있다. 자, 그런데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금리 인하 발표가 이뤄지게 되면서 여기서 강한 펌핑이 한 번 더 나와주겠죠. 이로 인해서 역대 최고치를 달성하고 그리고 나서 이후에 십이월이 되는 연말, 연말에는 큰 폭의 하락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왜 이런 판단을 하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의 자금은 비트에서 이더, 이더에서 상위 시총의 알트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잡 알트 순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 사이클이 이미 한 차례 돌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사이클이 이미 시작돼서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갑자기 왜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거냐? 자, 우선 이 토탈 차트, 그러니까 시장에 들어온 자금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차트인데 여기 차트 계속해서 우상향 그리면서 최근에서도 상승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죠? 이로 인해서 지금 시장에 끊임없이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를 저희가 판단해 볼 수 있고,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dominance 함께 확인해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급격하게 빠져나가고 있는데 이더리움의 dominance는 급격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금이 비트에서 이더로 넘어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왜 아직 비트에서 이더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를 확신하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자, 여러분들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보통 알트코인 불장, 그러니까 이제 이더리움에서 상위 시총의 알트코인들 여기서 잡주들로 넘어가게 될 때 요 시기에 시즌 인덱스 확인해 보시면은 서른일곱 개가 아니라 보통 오십 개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는 오십 개에 못 미치는 숫자를 달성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에서 이더로 넘어가는 단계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런데 지금 이 사이클이라면은 비트코인은 왜 신고점을 재갱신을 못한 거죠? 이런 의문 충분히 생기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볼 건데, 우선 일 사이클, 이때 당시는 저는 세력들의 자금만으로만 움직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클 자체가 굉장히 빨리 돌았죠. 세력들끼리 수익을 챙기고 매집과 청산을 반복하게 되면서 이 사이클을 빨리 돌렸기 때문에 알트 불장 역시도 미니 불장으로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본격적인 이 사이클이 시작하게 되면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최종적으로는 백이십이 케이까지 단기 상승을 이뤄낼 수 있었지만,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어떻다? 이 시총 자체가 너무 무겁다. 세력 한두 명 붙는다고 해서 이 시총 크게 무너지거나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개미들이 달려들었다고 한들 이 무거운 시총을 한 번에 움직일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신고점을 달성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돈들이 지금 이더리움으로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전례 없는 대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현재 해석을 해보고 있고요. 그리고 보통 이런 코인의 불장 시기가 오기 위해서는 뭐 지금, 지금이 코인의 시대다, 이런 기사들이 하루에도 몇십 개씩 쏟아져 나오고 기업의 매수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면서 이 평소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까지도 코인에 달려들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일 사이클 때는 그런 모습들이 잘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면서 코인에 관심이 없던 사람들까지도 몰려들기 시작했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자금으로 인해서 시장의 유입금이 올라가게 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비트코인도 단기적으로 백이십이 케이까지는 상승을 이뤄낼 수 있었다. 이렇게 상황을 보고 있고요. 따라서 저는 알트코인 불장 정말 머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구월 달에 진짜 금리 인하가 확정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한 번 더 강한 펌핑 나와주면서 비트코인 역시도 이때는 신규 자금이 더 강하게 들어올 예정이니 신고점 재갱신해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저는 그거를 백이십오 케이까지의 상승, 최대가 백삼십 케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더리움은 그 이전의 신고점을 달성해낸다면 중간에 한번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이전의 신고점을 이미 돌파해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역대 최고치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 십일월에 이더리움은 뭐가 예정되어 있다? 푸사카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다. 저희가 펙트라 업그레이드 때만 생각을 해봐도 이때 당시에 이더리움의 기대감이 매우 커지게 되면서 이때도 정말 큰 대상승 흐름 보여줬었습니다. 이때도 제가 흐름들 다 잡아드리면서 최소 이전 영상들에서 한 이십 연속 이상의 적중률 보여드렸는데 이번 상승 역시도 저와 함께 달려주셔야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도대체 왜 십이월에는 큰 하락, 큰 조정이 올 수 있다라고 보고 계시는 거죠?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 저는 이제 올해 연말이 되면은 이 관세 전쟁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여파를 맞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은 저희가 이 인플레이션 여파를 맞지 않는 이유는 관세가 인상되었다고 하더라도 현재는 이전에 들어온, 그러니까 관세 인상 이전에 들어온 재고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에 대한 체감을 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재고가 소진이 되고 새 관세가 적용된 물량들이 들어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같은 상품이라도 가격이 훨씬 더 비싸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저희는 물가 충격을 뒤늦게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플레이션이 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금리 인상 가능성이 다시 한 번 더 생기게 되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십일월까지는 제 전략들을 그대로 믿으면서 우리가 땡길 수 있는 만큼 쭉 땡겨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략 제가 끝까지 제시해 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저와 함께 하시는 길입니다. 물론 이후의 흐름도 제가 꾸준히 분석드릴 예정이지만 우선 크게 당길 수 있을 때 이 기회를 잡아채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상승 시나리오를 먼저 말씀드릴 건데 이후에 하락 시나리오 역시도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이더리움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이 피보나치의 영 점 오 라인 사천칠백사십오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이곳에서 지지까지 받는 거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더리움의 최고점 사천팔백육십팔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후에 상승분 체크하고 소통방 통해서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 보이시죠? 이거 제가 칠월 한 달 동안 실제로 매매했던 업비트 실매매 내역입니다. 원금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딱 한 달 만에 사천칠백만 원, 거의 오천만 원 만들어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사백육십오 퍼센트인데 이거 절대 그냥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닙니다. 제 원칙을 그대로 따랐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절대 이 한 방만 노리는 투기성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대신 제 원칙은 딱 하나예요. 결코 지지 않는 매매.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원칙만 지켜주신다면은 계좌 무조건 불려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유튜브 통해서 여러분들께 관점 설명 드릴 때도 전부 이 원칙들을 기반으로 전략을 짜서 안내드리고 있는 건데 간혹 댓글 보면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조금 매매해서 우리 언제 돈 버냐? 그냥 들고 있는 게 훨씬 더 많이 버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씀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러분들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매매 하나하나 봤을 땐 수익이 작아 보이더라도 결국 이 작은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사백육십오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힘들었어요. 근데 보시면은 지금은 매매로 계좌를 불리는 게 얼마나 쉬워졌는지 한눈에 보이시죠? 따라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이 영상만 보면서 실시간 대응하시는 거 어렵죠? 근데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대응 바로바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칠월 한 달 동안 누적 수익률 삼천삼백 퍼센트 기록한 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높은 승률 기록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 따라서 이 시장에서 가장 쉽고 빠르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 그냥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전략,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매매에 적용만 하신다면은 여러분의 계좌도 이렇게 불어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실시간 소통방은 어떻게 입장하는 건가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창으로 자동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어주시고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시고, 피씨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인증코드란에 비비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앙 문항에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까지 눌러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근데 피씨로 들어오셔도 이 폼으로 신청하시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었으니까요. 이 번호 통해서 홈런 두 글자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피씨로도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이 대신에 이 무료 소통방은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저도 예전에는 코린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원칙들이 생겨나고 이 원칙대로 전략을 세우면서 매매하게 되니까 이렇게 계좌가 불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절대 운이 아니에요. 이 실력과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의 계좌도 이렇게 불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두 번 고민 마시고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런데 지금 사 년 만에 신고점을 재갱신을 앞두고 있는 만큼 당연히 이 부분에서 저항 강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로 인한 조정도 저희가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따라서 이더리움 하락 시나리오 바로 들어가서 보시면 우선 진입가 이 초록색깔 추세선 부근 사천오백오십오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주황색 채널의 상단선 사천육백사십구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후에 상승분 체크하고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하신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세 등장한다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 통해서 리스크 관리 들어가 주셔야겠죠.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에프브이지 상단선, 여기 피보나치 선도 겹쳐 있죠. 이 부근인 사천사백삼십이 달러 부근에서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가는 피보나치의 영 점 삼팔이, 이 부근인 사천삼백사십이 달러 부근에서 삼 차 진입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화면 보이시죠? 로켓 이모지에서 진입, 셀 이모지에서 매도. 이 기준만 따라오신다면은 현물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그냥 내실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원래는 유료로 배포되고 있는 지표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정해서 무료로 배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실매매 기준들을 그대로 코드화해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절대 그냥 단순한 감으로 매매하는 지표가 아니에요. 이 검증된 매매 원칙들을 그대로 시각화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낸 지표이죠. 따라서 차트 위에 지표만 적용하신다면은 진입을 안내하는 로켓 이모지와 매도를 안내하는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진입과 매도 타이밍이 눈에 보이게 되니까 매매가 훨씬 단순해지겠죠. 어, 그런데 비비님 이거 지금 트레이딩뷰 아니에요? 저는 트레이딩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 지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건가요? 이런 걱정 충분히 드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일단 트레이딩뷰 자체는 구글 아이디 하나만 있다면 원클릭으로 가입이 가능하고 신청만 주신다면은 제가 지표 적용하는 방법까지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입 후 트레이딩뷰 접속 그리고 지표 적용까지 딱 이 삼 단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수익만이 아닙니다. 직접 매매하면서 왜 여기서 진입 신호가 나왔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매도를 하게 되었는지 지표와 함께 복귀하신다면은 매매 실력도 함께 올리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수익도 얻어가고 공부도 하고 실력 향상까지 얻어가는 이 세 가지를 이 지표 하나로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매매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신청 방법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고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기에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셔서 보내주시면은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시는 거고, 피씨 타고 링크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 폼 들어오신 다음 인증코드란에 비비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앙 문항에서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해 주시면서 자동매매 지표는 기타란에 자동매매 지표 이렇게 적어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근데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이 폼으로 신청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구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번호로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시고 전송해 주시면은 피씨로 들어오셨지만 간편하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대신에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이 지표는 원래 유료로 배포를 하고 있던 지표인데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 한정 배포라 신청이 몰리게 되면은 바로 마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 주변 코린이 분들도 현재 이 지표로 빠르게 계좌를 불리고 계십니다. 따라서 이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더 늦기 전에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타이밍인 지금을 잡아서 자동 매매 지표 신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 자, 이더리움의 연말까지 흐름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세세한 흐름들 제가 꾸준히 업로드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앞으로 올라오는 저희 영상들 꾸준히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